네, 울진 삼척 산불 팔 일차인 삼월 십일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현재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계획은 이 소광리 지역에 침입한 화선 십이, 십삼, 요 십오 구역 화선을 될 수 있는 대로 빨리 정리를 하고 어, 진화 어, 자원을 이쪽 응봉산 지역에 퍼져 있는 십, 십, 십일, 십사 구역에 에, 집중하는 것이 이제 계획이었습니다. 어, 어제 저녁 상황에 굉장히 에, 급박한 상황이 에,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렇지만 오늘 아침 좀 성과를 좀 말씀드릴 수 어, 있습니다. 어제 에, 일몰 전까지 에, 금강송 군락지와 가까운 이 화선에, 화선에 대해서 집중 어, 작업을 해서 진화율을 한 팔십 퍼센트까지 에, 끌어올렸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야간에 이제 헬기 작업이 끝난 후에 밤 사이에 이 화선이, 죽었던 화선이 다시 살아나서 어, 화선 비율이 약 육십 퍼센트, 즉 어, 총 화선 길이가 오 점 칠 킬로미터 중에서 삼 점 사 킬로미터가 다시 살아난, 살아나서 어, 굉장히 위협적인 음, 상황이 되었었습니다. 금강송 군락지에 에, 요, 요 화선은 이 금강송 군락지 핵심 구역에서 일 점 사 킬로미터 전방까지 에, 진출이 에, 된 상황입니다. 요거는 이제 에, 당초에 여기 요 화선보다는 좀 떨어져 있는, 어, 화선이 되겠습니다. 이 화선에 대해서, 어, 이곳에, 에, 투입되었던 육백육십이 명의 진화대원과, 어, 해병대 등 요원들이 악전고투에서, 어, 요 임도에서, 임도가 있거든요. 여기서 방어선을 구축을 하고, 어, 잘 방어를 했고요. 일출과 동시에 헬기를 집중 투입해서, 어, 오늘 여덟 시 현재, 어, 이 지역은 주불 진화가, 어, 완료가 된 상황이 되겠습니다. 현재 잔불 정리 중에, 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지역이, 에, 좀, 어, 정리가 좀, 음, 됐다는 말씀을, 에, 드리고요.
그래서 이 진화율을 좀 말씀드려야 되는데, 조금 이 예, 면적이 좀 늘어남에 따라서 화선, 총 화선 길이가 어, 당초 육십 킬로미터 정도에서 육십팔 킬로미터로 좀 늘어난 상황입니다. 이게 육십팔 킬로미터 중에서 지금 남아있는 화선이 이 십, 십일, 십사 구역에 한 칠 점 팔 킬로미터 정도, 어, 우-, 응봉산 지역에 좀 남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진화 진도율은, 어, 제가 판단하건대 약 팔십 퍼센트 정도를, 어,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사실 요, 어, 화선 길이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면은 팔십 퍼센트 좀 넘습니다, 사실. 근데 제가 팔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린 거는 이 응봉산 지역이, 에, 요 화선은, 화선은, 어, 칠 점 팔 킬로미터지만 좀 면적이 좀 넓습니다. 제압해야 될. 그래서, 어, 그것, 그 점을 감안해서, 어, 진도율을 팔십 퍼센트라는 점을, 어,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 오늘 진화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소광리 지역이, 예, 좀 정리됐기 때문에, 에, 소광리에 투입한 헬기는, 어, 오전까지만, 어, 여긴 주로 산림청 헬기가, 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전까지만 나머지 잔불을 정리하는데, 에, 작업을 투입하고, 오후 정도에는, 어, 이쪽 십, 십일, 십사 구역, 여기는 이미 국방부 헬기 등 다수의 헬기가 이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에, 투입해서, 어, 이 응봉산의 본진을 공략하는 공격적인, 에, 그런 진화 작업을, 에, 오후부터는 개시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에, 정리가 된 이, 그, 소광리 지역에는, 어, 굉장히 이 소광리 핵심 구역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에, 중요한 지역이고, 불씨가 남아 있어서 이 불씨가 언제든지 재발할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불씨를 완전히 잔불 진화하는 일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에, 여기에 투입된 진화 인력들이 피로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어, 오늘부터, 어, 국방부로부터 특전사, 어, 이백 명이 오늘부터 여기 투입돼서 인력을 교체해 주게 됩니다. 그래서 특전사 이백 명, 해병대 사십 명, 또 일반 우리 특수진화대 등 해서 약 삼백 명이 여기에 잔불 정리 작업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잔불 정리 후에 감시 활동까지 해서 이 핵심 소나무 군락지의 핵심 구역은, 어, 철저히 보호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현재 전체, 에, 산불 영향구역 면적은, 어, 현재 기준 백육십, 어, 전날보다, 전날 오후보다 백육십오 헥타르가 늘어난 이만 백오십팔 헥타르가 되겠습니다. 그거는 요 응봉산 줄기를 조금 넘어서 화선이 진행이 됐고, 어, 오늘 밤에 이, 이 보호구역 내에 조금 화선이 진전이 된 것을, 에, 감안한, 어, 면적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총 가용한, 가동한, 가동할 헬기는 총 팔십이 대고요. 어, 총 진화 인력은 삼천이백십육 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를 작업을 하는데요. 응봉산을. 어, 언제까지 여기 작업하게 될 것인가 저도 사실 궁금한데 확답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여기가 화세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아직 인력 진화는 불가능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헬기로 집중 여기를 타격해서 화세를 상당히 잠재우고, 화세가 잠재워진 다음에 에, 여기가 악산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루트도, 어, 굉장히 좁습니다. 그래서, 어, 진화 인력을 정예화된 훈련된 진화 인력과 여기에 투입됐던, 어, 특수, 어, 특전사 이백 명, 그리고, 그리고 산림청의 공중진화대 특전사 이백 명과 산림청의 공중진화대 오십육 명, 그리고 일부, 어, 진화 가능한 특수진화대 일부 해서, 어, 약 삼백 명가량의 인력을 투입하는데요. 그거는, 어, 오늘 투입할지 내일 투입할지 그거는 요 화세가 얼마나 진정되느냐에 따라서, 어, 결정될 것입니다. 이상, 어, 상황에 대해서 또 상황과 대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